안녕하세요. 김여사입니다. 4비트, 8비트 악센트 들어가 있는 스트로크 주법 자전거 해볼 건데요. 두 가지 버전으로 올려놓겠습니다. 첫 번째는 교재 리듬이라고 나와 있는 주법하고 두 번째는 위에 네모칸에 들어가 있는 변화된 주법으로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리듬입니다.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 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르르릉. 저기 가는 저 사람 조심하세요. 어물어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. 두 번째 주법입니다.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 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릉. 저기 가는 저 사람 조심하세요. 어물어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